걸쳐 병역을 성실하게 마친 가문을 표창하기 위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. 주재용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십사 년 공군에 자원 입대한 미국 시민권자 박재현 씨. 군대에 안 갈 수도 있었지만 그가 자원 입대를 선택한 이유는 병역 의무를 이행하라는 할아버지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. 그의 할아버지인 고 박성용 씨 역시 미국 유학 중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자진하여 공군으로 참전했습니다. 아버지 또한 공군 사관학교를 졸업한 후 전투조종사로 근무했고 형 박재환 씨는 해병대 통역장교로 군생활을 했습니다. 삼 대에 걸쳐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한 박재현 씨 가문. 오늘 이 같은 병역명문가를 표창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
병역을 명예롭게 이행한 사람이 국민들로부터 존경받고 긍지와 보람을 가질 수 있도록 이천사 년부터 병역명문가 선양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.
시상식에서 박재현 씨 가문을 포함해 나라 사랑을 몸소 실천한 스물다섯 가문이 병역 명문가 표창을 받았습니다.
모두가 당연히 이행해야 되는 국방 의무를 저희 가족 또한 이제 당연히 이행했을 뿐인데 이렇게 병역 명문가로 선정될 수 있어서 정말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
병역 명문가로 선정된 가문에게는 병역 명문가증이 수여되며 병무청과 협약된 국공립시설에서 이용료 감면 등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. 케이티비 주재용입니다.